안녕. 이거는 뭐죠? 검은색.
몰라. 이딴 거 안 먹는다. 야, 누른 거야?
응. <laughs> 이걸 왜 보여주죠?
손시원이야? 마스크도 안 끼고 손에는 만지고. 어, 야, 출구 여기 있나 봐, 시원아. 휴대폰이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죠.
<laughs> 흰 천과 휴대폰만 있으면.
아, 야, 우리 이쪽으로 들어오면 맞아. 저기로 들어왔다, 나는.
예쁜 트리가 있죠. 그리고 예쁜 버거킹도 있죠.
내가 산 약.
청심환 대신 예쁜 약사 선생님이 주신.
그리고 이건 서비스로 받았어요. 야, 이거 건너, 이거.
청주시 공격 빨간 나. 아니, 배 땡겨. 밥 먹어서. 아, 웃겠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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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떤 사진 동영상 찍어도
야, 횡단보도 찍어야지. 빨간불이다, 지금.
저 사람 신고해주세요. 현상수배.
현수상배 겁니다. 이곳이 바로 청주. 충북의 중심지,
한 바퀴 돌아. <laughs> 이게,
충북의 중심지 청주에 와 있습니다. 아, 여기 인구가 뭐 충청도에 한 155만 정도 있는데요. 그 중에 반 이상이 청주에 있다고 보면 돼. 아, 그래.
너 청주 시민이냐? <laughs> 우리 모텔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예요.
맞아, 차온다.
하나라고 적혀 있습니다. 모텔 아닙니다.
옆에는 노래공이 있고.
와, 여기 뭐야?
여기는 샹들리에가 있네?
샹들리에가 있네.
이쪽에서 새길로 들어가고 우리가 공방도가 이 길로 쭉 들어가서 이 길로. 내가 원래는 이 방에 배정을 받았는데 이 방에 냉장고가 고장나서 이 방으로 바꿨어요.
이게 근데 좋은 냄새나.
근데 내가 문 정리를 안 해가지고 잠깐만.
야, 근데 좋은데? 생각보다 되게. 컴퓨터.
컴퓨터는 내가 좀 해놨고.
롤 할 거예요, 여기. 여기 이혜영이 많이 사다 놓은 빵들.
모두 몰카. 이혜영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관리번호 3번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하지마! 오늘 선생님이 생각꽃 키우기 시간을 위해서 선생님의 일화 한 가지를 들고 왔는데요. 자, 다들 잘 들어보세요. 자, 선생님의 친구 중에 나희연이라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는 맨날 게임만 하고
야, 모치는 없냐 여기?
오버워치는 유행 깔아라.
디아블로는 있네.
소리가 야 너무 크다 이놈아.
야, 이거 소리 어떻게 줄여?
6시 일어나야 돼. 아, 나 너무 이게 야, 아 드디어 나갔네. 아 진짜 열받아. 디즈니 플러스 한번 볼까?
재미없어.
진짜야. 도시락 어디? 도시락에 시킬까?
맛있겠다, 맞지?
어, 야, 도시락은 이벤트 안 준대.
아, 진짜?
아 짜증나. 말을 해줘야지. 자, 머리에서 실핀이 몇 개 나오냐? 자, 일단 한 개 나왔죠? 자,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또 한 개 나왔어요. 그 다음에는 여기도 이렇게 한 개 나왔지? 이만큼 들어갔다. 끝!
솔로지요.
진택이가 너무 도둑적이야. 누가 호감인데?
진택이.
권혁수?
준식씨.
주식. 일어나라 나진택. 일어나라 나진택은 오랜만에 머리를 빨았다.
공부가 잘 되고 계시나요?
오늘 시험에 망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요.
뭐 시키셨죠?
<laughs> 호떡 아이스요. 어, 따가워.
호떡 아이스크림.
호떡이 들어갔나?
너 머리가 왜 이렇게 난장판이야?
뭐라고?
<laughs> 머리가 왜 이렇게 난장판이야?
잘 먹었는데 왜?